내 동생 어디 있어?
네 동생도 지 인생 지가 선택한 거야.
저도 건달로 크고 싶습니다.
지금쯤 아마 사지가 됐을 거다.
나한테 쌓인 건 나한테 풀어.
나도 옛날엔 사람 죽이자고 너랑 같이 싸운 거 아니었어.
나한테는 형 백이 있잖냐, 어? 브라더, 어?
네가 무슨 건달이야? 양아치야? 너 뭐하는?
나는 아무나 하는 줄 알아?
뭐라든 성공만 하면 되는 거 아니니?
야, 이 새끼 내가 오늘 경고했지? 너 나가!
내가 아무리 세상에 맞추려고 해도 안 돼. 그러느니 차라리 세상을 나한테 맞추는 게 편하지.
나도 내 이름이 이 바닥 확실히 뜬다.